안녕하세요. 부동산업입니다. 오늘은 위반 건축물에 대한 걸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다 멀쩡해 보이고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내용을 알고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 반드시 조심하세요. 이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만약에 내가 계약을 하려는 그런 집이 위반 건축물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만약에 LH 청년 전세 임대라든지 버팀목 등 대출하려고 하실 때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본인 자금으로 계약을 했을 경우에 임대인에게 문제가 생긴다면 보증금을 돌려받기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고 엄청난 일입니다. 자, 그럼 위반 건축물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자, 이걸 우리가 알아야 대책을 세우거나 준비를 할 거 아니겠어요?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건축물의 사용 승인 이후에 용도 변경을 한다든지요, 증축이나 개축 또는 뭐 재축, 대수선 이런 행위를 하는데 건축법에서 정해진 그런 절차나 방법 외에 자기 마음대로 그냥 무단으로 행한 건축물을 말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LH에서 택지 개발을 해서 그거를 공급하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대부분이 용도나 규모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자, 요거는 다가구로 써라, 이 택지는. 근데 5가구만 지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5가구를 짓겠다고 건축 허가도 낸단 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5가구처럼 보이지만 10가구로 쪼개버리는 겁니다. 밖에서 봤을 때 창이 10개가 돼버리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5가구면 창이 5개여야 되는데 창이 10개입니다. 조각조각조각 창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부를 이렇게 들어가 보면 방 하나에 창이 한 두세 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나중에 쪼개겠다는 거죠. 하여튼 그렇게 정해진 용도가 아니라 다르게 짓는 그런 행위가 위반 건축물로 많이 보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위반 건축물 유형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발코니 같은 거를 임의로 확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용도를 변경한다든지 증축이나 개축, 아니면 대수선 같은 거를 위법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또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초과해서 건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땅이 100평인데 건물 바닥이 앉는 그 면적이 건폐율입니다. 예를 들어서 100평 중에 건폐율이 50%다 그러면 50%만 건물이 앉아야 돼요. 그리고 용적률이라는 거는 각 층별로 다 바닥을 합친 그런 면적이 용적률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 바닥이 50평씩인데 3층으로 지었다.
용적 면적이 150평이겠죠. 그 다음에 무허가 옥탑방 같은 경우 이런 것도 있지요. 옥탑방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우리가 다락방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허가가 되지 않고 그냥 임의로 옥탑방을 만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옥탑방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위반 건축물에 해당이 됩니다. 드러내기식 증축이라든지 아니면 주차장 부지를 무허가 건물을 짓는다든지 아니면 상가 전면에 테라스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은 위반 건축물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 상가인데 그 상가 앞에 테이블을 더 놓기 위해서 데크라고 하는 자재가 있어요. 그 나무 목처럼 이렇게 돼 있는 그런 거를 앞에 쭉 해서 거기 앞에 테이블을 놓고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전면에 테라스를 사용하는 경우겠죠. 자, 그러면 위반 건축물을 어떻게 확인할까요? 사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꼭 확인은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확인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정부24 홈페이지나 행정기관을 방문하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정부24 홈페이지에서 한다면 검색창에 건축물 대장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건축물 대장 오른쪽에 발급하기 버튼을 누르면 발급과 아니면 열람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발급으로 합니다. 그래야 좀 표현을 어떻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모양새가 잘 나옵니다. 발급하기 눌러야. 열람하기 누르면 좀 작게 세로로 이렇게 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발급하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합니다. 자, 신청 내용을 그렇게 작성하시고 나서 이제 민원 신청하기 버튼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제 신청이 완료되면 나의 서비스에서 확인을 하시고 인쇄하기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건축물 대장이 나오게 되지요. 집합 건물인 경우에는요, 총괄, 그 다음에 표제부, 그리고 전유부가 이렇게 있어요. 전유부로 가시면 상단에 건축물 대장하고 그 옆에 공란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적법하고 그런 내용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어요. 근데 위반 건축물인 경우에는 우측에 노란 바탕에 까만 글씨로 위반 건축물이라고 나옵니다. 그 위반 건축물이 왜 위반 건축물인지 내용이 밑에 하단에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증축을 위반으로 증축을 했다든지 철제 테라스를 썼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반 건축물을 꼭 확인하시라는 주제로 오늘 촬영을 했고요. 주택 계약하실 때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지 않아서 사기 피해를 보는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현업에 종사하다 보면 건축물 대장에 대한 브리핑을 저는 꼭 드리거든요. 토지에 대한 내용, 그걸 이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등기상 전부증명서로 권리관계를 설명하는데 빼놓지 않고 하는 게 역시 건축물 대장이에요. 위반 건축물 여부도 꼭 확인하고요. 체크하셔서 재산을 꼭 지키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 유튜브 채널 부동산업이었습니다. 저희는 하우스업이라는 채널도 운영 중이고요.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